파워심.
우리 여기다가 결계를 쳐놓자. 어떤?
여기에다가요?
여기.
돌격!
이거 날려, 이거 날리라고, 이거 오른쪽 귀. <laughs> 라인 사라지.
이거 가려고 일부러 던진 거 아니야?
아, 맞아. 플랫으로 우클릭이 있지?
아니.
에이, 인성 봐. PD급이다, 진짜.
안녕?
퍼펙트 나만 피했어.
아, 나. 헐. 죽고 싶냐? 너 자꾸 그러면 나 그냥 저 본진에 돌진한다.
라우나 너만 들어와.
꼈어.
<laughs>
꼈어. 아니, 내 포탑이 살아있잖아. 빨리 수리해줘야지.
우리 팀보다 소중한 포탑.
내 본체임? 안 돼, 내 포탑이!
잠깐만.
아, 내 포탑이 저기. 내 본체가.
본체냐?
어, 이거 없으면 안 돼. 내 본체란 말이야. 야, 내 맨몸은, 한 10%밖에 안 돼.
이거 보세요.
안 돼, 내 본체가. 난 죽어도 좋아. 내 본체만은.
안녕?
내 본체만은. 포탑 짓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야, 이거 다 미치는 장사야, 미치는 장사.
이제.
빡침. 바스티온 내가 못 맞춰. 못 맞춰. 내가 못해.
진짜 못 맞춰, 근데.
나 진짜 못 맞춰. 좀이 아니야. 진짜 너무.
제 토르비욘 해도 하는 이유가 자동 에임이잖아.
나 손 떨려가지고 못하거든.
넌 에임맥해도 안 걸릴 것 같다, 야.
나 라인 못하는데.
라인 못해?
그냥 방패만 키워 돌격하시면 돼요.
라인 못해?
아.
라인 못해? 왜 했어?
그래서 배운 라인하르트를 보여주지.
어디서 배웠다고?
북미.
미국에서 배워왔어요.
솔저님, 그래서 제가 1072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축하드려요.
<laughs> 이걸 개대야.
와, 부럽다.
힐러님
힐러가 뒤로 빠져.
아, 드림님 제가 저번에 얘기한 거 또 까먹었죠?
뭐요?
님은 겐지랑 맥크레트가 제일 이쁘다고.
아, 왜요? 봐, 저 하나 쩔었다고 왔잖아요.
누가 그래?
한구리님이요.
눈이 없으신가 봄.
클랜. 아!
안과 좀 다녀오셔요.
저번 경쟁전을 하더니 시야를 잃었어.
나 아나의 존재를 아는 순간이 언젠 줄 알아? 아, 나 죽을 것 같아 할 때 궁 잠깐 들어와서 나보고 안에서 싸우라고 할 때. 그때 말고는 모르겠어.
아, 많이 살려드렸잖아요. 죽을 뻔하고 계속 살려드렸는데.
너무한 거 아니야?
너무하시지 않아요, 진짜.
아, 우리 이거 타고 가자.
어디? 회전 초밥?
아니, 이거 타고 저 뒤로 갈 수 있어.
네?
이리 와.
같이 가!
<laughs> 아, 그 다음 거 타, 다음 거.
애절. <laughs> 애절.
공격엔 역시 토르비욘.
겐지죠.
아, 미쳤나봐.
제발 우리 사람다운 조합을 꺼내오면 안 될까?
알았어. 내가 할게, 오랜만에.
상식적으로?
합니다, 자리야.
사람 나온 조합.
<laughs> 야, 토르비욘이 뭐 어때서? 토르비욘 길 죽이지 마.
너의 기를 죽이고 싶다, 임마.
공격에서는 토르비욘 아니잖아, 이 바보야.
소로비오는 죄가 없어. 셀레카 네가 죄가 있지.
어? 내가 레벨 제일 낮아, 여기서. 에휴, 다들 옵창이야.
그리고 실력도 네가 제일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뭐라고요? <clears throat> 못 가다. 그건 인정이라니. 카드 치지 말고 말해. 겐지 옷 사줘야지.
소름.
겐지 옷 사줄 때가 됐어.
사주지 마. <laughs> 돈 아까워.
왜? 왜? 음치맨을 사줄까?
아니 무슨 겐지가 포탑을 못 타.
아,
아니, 내가 보기엔 그거 아니었는데.
아우, 겐지가 그런 겐지도 있는 거야, 뭘. 어떻게 다 포탑만 따놓은, 어떻게 다 포탑만 따놓은 겐지가 있을 거라 생각해?
뭐가 그런 겐지가
그럼 도대체 네가 딸 수 있는 건 뭔데?
따는 겐지도 있는 거야.
네 모가지?
<laughs>
뭔데?
맞는 듯.
나는, 아니야, 나는,
꼴림 정답.
예, 궁금해서 야, 적팀 라인 딸 수 있음? 적팀 리퍼 딸 수 있었어? 적팀 파라 땄니?
응?
<laughs> 도대체 네가 잡을 수 있는 게 뭐야? 우리 팀 멘탈?
<laughs>
뭔데? <laughs>
용은 될 수 있어.
욕만 대고 죽잖아. 욕이 내가 제일 으아.
그거는 나도 할 줄 알아.
어, 용이 될 수 있어.
저기요, 궁극기는 시간이 되면 차요.
내 자신감 있어.
닥쳐.
<laughs>
다시는 그런 자신감 내 앞에 보이지 마.
어, 어떤 거 사주지? 아, 민트색 이쁜데?
왜 갑자기 이러지?
섬유
신경 안 쓰심.
쟤 원래 YA예요.
마이웨이예요?
<laughs> 방금 서라운드로 변했어요.
다 스루예요, 스루.